오늘은 맹자 23강을 하겠습니다. 숭능일지요 하야날, 누가 능히 천하를 통일할꼬 하거늘 대왈 불기살인자능 일지라 하니라. 대답하여 말하되 사람이 죽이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천하를 통일할 수가 있다. 사람을 죽이지 않는 사람이 천하를 통일할 수 있다 하나니 숭능여지요 하여 누가 능히 받들어줄꼬 하거늘 누가 받들어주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맹자 얘기는 하고 이호설 판다송을 하겠습니다. 파밍은 농사입니다. Off day는 며칠, off day는 며칠, 차일드는 자식, 파머는 농사꾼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흉년으로 파밍을 망치고 온 식구가 부대히 굶어서 허기져 쓰러진 차일드를 위해 남의 양식을 훔쳤다. 주인에게 들켜 죄인들과 함께 있게 되었다. 주인이 이를 보고 너 같은 큰 죄인은 죄인과 함께 할 수가 없다고 하면서 지팡이로 어깨를 치면서 나가라고 하여 파머는 그곳에서 빠져나갔다. 그것을 본 주인은 서서 보면서 웃고 있는 모습이 흐뭇하였느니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는데 이 파머 농사꾼이라는 걸 잘 아시면 되겠고, off day 며칠 굶어서 허기가 져서 쓰러졌다. 차일드는 자식들이 쓰러졌다 이거죠. 그래서 양식을 훔쳤다. 그래 파머는 그 죄인들과 같이 갇혀 있는데 주인이 와서 내보내줬다. 그래서 흐뭇하게 보았다. 이런 뜻입니다. 아주 소설 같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